자, 가족 간의 차용증 작성 관련해 가지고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차용증이 이게 법적 서식도 아닌데 가족 간에 반드시 꼭 좀 써야 됩니까? 라고 하시는데 당연히 써야 되고요. 이자율은 꼭 4.6% 법정 이자율로 맞춰야 됩니까? 하시는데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더 낮은 이자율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차용증만 써두고 이자를 내가 안 주면 또는 내가 안 받으면 이게 증여세 문제가 있나요? 네, 당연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지난 가족 간의 계좌이체 영상에 이어가지고 본격적으로 우리가 차용증을 완벽하게 작성하는 최종 영상입니다. 굳이 여러분들 아까운 시간 내가지고 다른 영상들 확인하고 공부하는 시간 제가 줄여 드릴 테니까 이 영상으로 보시고 차용증 쓰고 우리 괜히 증여세 문제로 걱정하면서 살지 말자고요. 네, 이성호 세무사입니다. 우선 이 채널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으면 영상 공유해주세요. 자, 우리가 생각보다 높은 확률로 우리 신혼부부들, 특히 결혼식을 올린 시점부터 보통 2년 내지 3년 이내에 자금 출처 조사 많이 걸린다는 거 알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대부분 이제 신혼집을 전세자금이나 혹은 구입자금 마련을 위해 가지고 부모님한테서 지원을 받기 때문인데 그 당시에 이 차용증 작성만 잘해뒀어도 지금 와서 세금 문제로 이 골머리 아플 일은 거의 없었을 텐데 안타까운 사례를 실제로 제가 많이 경험을 합니다. 가령 우리가 10억짜리 집을 산다고 가정해 볼게요. 일단 내가 가용 가능한 자금은 대략 3억 정도입니다. 만약에 결혼을 앞둔 예비부부라면 그동안 정말 성실하게 잘 살았다고 평가할 수 있죠. 그래도 여전히 안타깝지만 집을 사기에는 여전히 많이 부족한 돈입니다. 그럼 남은 7억을 어떻게 마련을 합니까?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죠. 첫 번째는 은행에서 내가 정식으로 대출을 받거나 아니면 부모님한테 증여를 받고 즉시 깔끔하게 증여세를 내거나 아니면 돈을 빌리는 이런 차용거래를 우리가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한번 살펴볼게요. 이 중에 은행 대출 거래는 어떻습니까? 내 신용도와 소득, 그리고 DSR 같은 매번 달라지는 대출 정책, 그리고 무엇보다 은행의 이자율이 매우 민감합니다. 내가 벌어들이는 매월 소득에서 고정비로 1년 12달 정해진다는 게 우리 근로소득자 입장에서는 매우 부담스럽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는 내려도 은행별로 가산금리는 어떻습니까? 여전히 그대로인 경우도 많아서 은행 대출을 통해 가지고 아파트 구입 자금을 마련하기에는 여전히 부담스럽단 말이에요. 그러면 단순 증여는 어떻습니까? 증여를 받고 이 증여세 신고를 해야 되니까 한 푼이라도 아쉬운 상황에서 지금 당장 세금 부담을 피할 수 있다 없다? 세금 부담을 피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럼 현실적으로 부모님께 차용거래로 우리가 돈을 빌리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 차용증을 어떻게 쓰는지 많이들 헷갈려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차용증 완벽하게 쓰는 법. 첫 번째는 이 차용증을 쓰더라도 돈을 빌리는 사람의 소득 수준을 먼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외형적으로 돈을 빌리는 거래 형식을 취하더라도 내가 이자를 갚을 능력이 없을 정도로 이미 국세청에 신고된 소득이 없는 상황이라면 그 이자 역시 어떻습니까? 내가 빌린 돈 중에 일부를 따로 떼어내서 이자로 지급한다는 말인데 이건 국가에서 봤을 때 차용거래로 인정을 하겠다 안 하겠다? 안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래 형식만 차용거래지 실제로 보면 이건 증여거래다. 국세청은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물으시는 게 소득은 있는데 이게 취업한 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소득 활동 기간이 짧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사회생활을 얼마 전에 시작을 해가지고 아직까지는 신고된 소득이 많지 않을 수도 있지만 차용증이란 게 기본적으로 시점이 어떻습니까? 미래에 내가 얼마만큼 상환할 능력치가 있는가를 지금 현재에서 입증을 하는 증빙 자료이기 때문에 돈을 빌리는 시점에 이미 사회활동 기간이 충분히 길어가지고 정기적인 소득들이 이런 국세청 전산에서도 확인이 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이 매달 충분히 발생하는 소득이 있다면 어떻습니까? 일단은 돈을 빌리는 시점에서 합리적이고 정상적인 차용거래인지에 대한 첫 번째 관문은 무사히 넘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차용증을 완벽하게 쓰는 법. 얼마까지 빌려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원금을 얼마나 책정을 하는지에 대한 내용인데 이 차용증 원금은 법에서 정해진 가이드라인이 있다 없다? 당연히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제가 그동안 겪었던 실무적인 수준에서 가이드라인을 좀 말씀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첫 번째 내용하고 어느 정도 연결이 됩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 자녀가 세후로 월 250만 원의 소득이 있는데 이 손자 교육 때문에 상급지로 갈아탈 계획이 있습니다. 더 나은 교육 환경을 위해서. 그래서 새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내가 5억을 부모님이 내가 도와줄 계획입니다. 만약에 이 자녀가 월 생활비 100만 원을 제외하고 남은 150만 원을 매달 저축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가정을 할 때 이 5억 원을 부모님께 빌린다면 원금 상환을 위해서는 과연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까요? 단순히 계산기를 한번 두드려 보면 이자는 차치하고 원금만 생각하더라도 얼마나 걸립니까? 28년이 걸립니다. 자, 지금 돈을 빌려주는 시점에서 부모님의 연세가 70세라고 한다면 98세까지 살아서 이자를 받아야 되는 셈이죠. 물론 그때까지 생존해 계실 수도 있겠지만 국세청이 보기에는 어떻습니까? 상환 계획 측면에서 현실성이 너무 떨어지는 차용증으로 비춰질 수 있겠죠. 그래서 원금을 얼마로 정하면 좋냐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좀 드리면 우선 내 소득 대비 원금 상환 기간을 현실적인 범위에 들어오도록 원금 크기를 책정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기본적으로 지출하는 매달 생활비나 고정비 같은 항목의 평균치를 제외하고 남은 가용 가능한 자금에 제 경험에 비춰서는 120배까지는 빌려도 된다 안 된다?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경험해온 차용증 조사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사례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150만 원이 월 가용 가능한 자금이라고 한다면 여기 120배면 얼마입니까? 원금이 1억 8천만 원이고 이걸 상환하는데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10년이 걸립니다. 또 증여세는 국세부과 제척기간이 10년이죠. 이 말인즉슨 국가가 나중에라도 이 증여한 날로부터 10년 이내에는 언제든지 세금을 부과할 수 있기 때문에 적어도 10년 동안은 원금 상환을 하고 있더라도 어떻습니까? 현실에서 벗어난 아주 엉터리 차용증은 국가에서 아니라고 볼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원금을 더 빌리고 싶어. 1억 8천만 원 가지고는 모자란다 라고 하면 최대 언제까지 원금을 상환할 수 있을까요? 부모님이 언제까지 살아있을지 모르는 상황이긴 하지만 이건 매년 통계청에서 발표하는 남녀 기대 수명 연수를 참조해보면 쉽게 파악을 할 수 있습니다. 2023년 기준으로 대한민국 남자의 기대 수명은 80살, 여자는 86살까지인데 이 나이를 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남은 기간 동안 상환 기간을 계산해가지고 원금을 역산을 하게 되면 제가 볼 때는 차용증 작성에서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것도 어떻게 차용증을 작성을 하는지, 그리고 실제 원금을 성실하게 잘 상환을 하고 있는지, 또 이 상환한 금액을 부모님이 현금으로 모아뒀다가 나중에 자녀한테 다시 payback 하는 게 아닌지, 이런 사후관리 측면에서 추가 검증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당연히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존재합니다. 자, 그리고 차용증 완벽하게 쓰는 법 세 번째입니다. 이자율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자, 지금 법정 이자율이 얼마입니까? 연간 4.6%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2억 미만의 소액을 빌려주고 나서도 반드시 이 법정 이자율 4.6% 이자를 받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는 겁니다. 안 그래도 자녀가 돈이 궁해가지고 빌려가는 처지인데 매달 부모님께 드리는 고정이자도 분명히 부담스러울 거란 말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빌리는 원금이 5억이다. 근데 이자율을 최소한으로 낮춘다면 얼마까지 받아도 법적으로 상관이 없다는 겁니까? 2.6%까지는 괜찮다는 겁니다. 2.6%보다 낮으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고 최소 마지노선이 2.6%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건 왜 그런 겁니까? 이 법에서 어떤 내용이 있죠? 돈을 빌려주고 내가 받아야 될 이자가 4.6% 기준인데 이것보다 덜 받은 이자가 연간으로 따졌을 때 1,000만 원이 넘어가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증여로 본다 안 본다? 증여로 안 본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면 연간 이자가 1,000만 원이 되는 원금은 1,000만 원 나누기 법정 이자율 4.6%를 하게 되면 원금만 계산했을 때 대략 2억 1,700만 원이 조금 넘습니다. 그래서 이 금액보다 적으면 이자가 0원이라고 하더라도 문제가 안 되고, 이 금액을 넘어가게 되면 직접 계산을 해가지고 이자가 연간 1,000만 원 미만으로 이자율을 의도적으로 적게 한다고 하더라도 전혀 문제가 된다 안 된다? 문제가 안 된다는 겁니다. 근데 오히려 대부분 문제는 어디서 발생을 하죠? 원금이 2억 1천만 원 미만인 상태에서 이자를 한 푼도 안 받는 상황에서 차용증을 작성했다 안 했다? 차용증마저 작성을 안 하는 상황에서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 자, 지난 시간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차용증을 쓰는 이유가 뭐죠? 이 거래는 이 증여거래가 아니라는 내심적인 사정을 우리가 외부에 드러내면서 입증을 해야 되는데 그 유일한 입증 수단이 바로 뭐다? 차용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금 2억 1,700만 원 미달이라고 이자를 안 주는 건 오케이. 근데 정상적인 경우라면 원금은 상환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자 대신에 원금 상환을 해나가면 어떻습니까? 충분히 합리적이고 정상적인 차용거래로 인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원금 상환을 하게 되면 뭐가 유리합니까? 이 부모님하고 자녀 간의 차용거래는 이게 개인 간의 거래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비영업대금의 이익이라고 해서 이자를 받아가는 부모님 입장에서 어떻습니까? 이자 소득세를 계산할 때 부모님이 받는 이자에 대해서 지방세 포함 27.5%의 아주 높은 소득세가 부과가 되는데 원금 상환은 이자가 아니니까 이런 세금 문제가 추가로 발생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게 진짜 차용거래인지 매달 원금 상환으로 입증이 가능하니까 이 차용거래에 대한 신뢰성을 굉장히 올릴 수 있는 장점도 있고, 원금 상환은 또 어떻습니까? 법정 이자율처럼 연간 얼마만큼 원금을 매달 상환해야 된다고 하는 법에서 정한 기준이 있다 없다? 없으니까 오히려 이 자녀의 소득 수준에 따라 가지고 얼마든지 우리가 유동적으로 원금 상환 컨디션을 조절할 수 있다 없다? 충분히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에 자녀가 이직 준비를 한다 그래서 퇴사하고 3개월 정도 지금 쉬고 있습니다. 그럼 소득이 없겠죠. 그럼 기존의 차용증에다가 어떻습니까? 특약사항을 언제부터 언제까지는 상호 협의하에 원금 상환 금액을 이만큼으로 줄인다 라고 특약사항으로 문구 하나 간단히 적어가지고 공증을 받거나 아니면 공증 비용도 내가 아깝다라고 한다면 각자 인감증명서를 떼가지고 차용증 뒤에 붙여두시라고요. 왜? 인감증명서 발급 날짜는 위조를 하지 못하니까 그 거래 자체가 굉장히 신빙성 있는 거래로 인정을 받을 확률이 매우 높아지겠죠. 자, 그리고 차용증을 완벽하게 쓰는 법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이 차용증 쓰고 난 이후의 일인데 부채 사후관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를 잘 지켜가지고 차용증이 일단은 정상적인 거래로 인정을 받았다고 할게요. 그럼 끝입니까? 아니죠. 한 2, 3년 지나가지고 세무서에서 우편물이 하나 날라옵니다. 어떤 겁니까? 부채 사후관리라고 하는 제목의 해명 안내문을 받게 됩니다. 차용증을 쓰고 나서 그동안 원리금을 얼마나 잘 갖고 있냐, 이런 걸 묻는 거예요. 그래서 은행도 아니고 부모 자녀 간인데 이제 뭐 독촉 올 것도 없고 다행이라고 해서 차용거래가 인정이 되니까 좀 나이브하게 지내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겠지만 이게 꼬리표처럼 계속 따라붙기 때문에 나중에 해명 안내가 있고 나서는 이걸 입증하기가 매우 힘듭니다. 왜냐하면 내가 해명 안내가 있는 걸 미리 알고 그동안 내가 지급하지 못했던 이자나 원금을 한 번에 상환한다고 해서 과거에 내가 성실하게 이자나 원리금을 상환한 경우에 비해 가지고 같은 차용거래로 국가가 인정을 해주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후관리는 어떻습니까? 원금 상환이 다 있을 때까지 혹은 이자 상환이 다 있을 때까지 계속 관리하는 거니까 차용증을 쓰기로 마음을 먹었다고 한다면 긴 호흡을 가지고 작성해야 문제가 없다는 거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차용증을 완벽하게 작성하는 법 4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이 허술하게 하지 말고 우리 가족 그리고 내 상황에 맞는 차용증을 처음부터 잘 써가지고 우리 가족 간의 돈거래 너무 걱정하면서 살지 말자고요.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까지 해두시면 도움되는 절세 정보 가장 먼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